현지인이 알아주는 풀코스 연고지 시즌3 오늘 분당투어를 맡게 된권터뚜입니다 제가 오늘 엄청난 분들과 함께 할 거거든요 나와 주세요 예! 예! 소리 질 안녕하세요 아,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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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엄청 오래된 또 친구이자 우리 대한민국의 솔로 <laughs> 대표 가수입니다. <웃음> <정화>! <웃음> 그리고 바다 깊숙이 <laughs> 엄청 신함을 갖고 있는 핑 <laughs> 킹. <김 김! 웃음> 왜냐 나는 쥐띠니까, 쥐띠니까 으로 오세요! 아. 각자 의, 의상 컨셉 한번 소개해 줄수 있어요? 네. 저는 그때 이제 그 시절 약간 반윤희 언니 스타일로 이제 보여주시죠. 준비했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네. 너무 귀여워요, 진짜로. 성하는그 시절 팝스타 느낌이 있어. 빈티지한 색감이랑 그때 호피 유행했어. 아, 가지고. 맞아. 호피. 야, 너디테이라다그 사실은 제가 지금 음. 2010년대를 그대로 옮겨왔다라고 음. 볼 수가 있겠어 아, 맞아. 오빠는 그 진짜 인정할게. KCM 아세요? 음. 아니, 아니야. 샤이니 선배들이 아샤이니즈 우리 오늘 새 시하게 돼서 너무 기쁜데요. 바로 여기가 어디냐면 이제 분당 구청이라는 곳이거든요. 제또 학창 시절 때 여기 와서 아. 많이 놀고 했습니다. 여기가... 야, 그러면은 몇 시에 그 구청 앞에서 만나? 이런 딱 그런 거야. 느낌? 야 분당구청 어... 앞으로 와. 이런 스타일. 저도 근데 분당에서 살았었어요. 저희 아버님께서 여기서 그 부동산 사무실 이쪽에서 아, 하셨어요. 맞아. 나 이거 처음 얘기. 해 저도 이 분당에서. 오! 네. 나 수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바라보는 세상이 분당이다. 그러니까 이 분당을 아, 통해 지금 눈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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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리고 우리 오늘 여행 컨셉이 있어요. 네. 오늘 2010년대 건또또처럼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 주셔야 돼요. 네. 혹시 거절해 퇴근해도 돼요? 안 돼요. 거절은 사양합니다. 일단. 그럼 이런 나 건... 언니처럼 이렇게 얘기해야 돼. 그리고 이 대시벨을 올려야 돼. 대시벨을. 예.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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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다 같이 가시죠. 밥 먹으러 가기 전에 네. 잠깐 진짜 리얼 서현역을 와봤는데, 여기는. 거의 이제 연인들의 메카. 연인들의 메카? <laughs> 어, 데이트를 많이 해요. 실제로 사실은 그 제가 조금 이제 결혼하기 전에 좀 데이트를 많이 했고. <laughs> 여기서... 어, 그러면 우리 오늘 뭐 먹는 거야? 몸일집. 몸일? 모밀? 어, 맛있겠다. 이 계절에 지금 딱인 거. 지금 같은데? 엄청 덥잖아. 어, 나 따라와야 돼. 이들아, 나 오늘 엄청 따라와. 아, 이거. 우리 준비가 돼. 거기가 이제 여기 서현역에도 있고 수내역이라고 어. 거기가 본점이야, 사실은. 아 근데 여기가 이제 두 번째 2호점 지경이면 똑같지. 다녔는데 나 여기 ATM 기계에서 네. 어. 카드도 낑겼었단 말이야. 지금 여기서 맨날 영화 봤었는데 엄마랑. 이런 시내 같은 느낌은 꼭 영화관이 하나씩 있는 거. 있어. 근데 분당은 신기하게 영화관이 거의 역마다 있다. 진짜 많은 편이다 그러면. 야탑에 있고, 우리에서아 어. 제가 심지어 영화관에서 알바한 적이 있어. 그래서 언니 음. 보러 간적 있어요. 제가. 어 맞아. 그래서 우리 떡볶이 먹었잖아. 근데. 어 맞다. 야너 기억력 되게 좋다. <laughs> 실제로 청아가 어, 좀 무서울 정도로 기억력이 좋아. 아, 가끔 가끔 되게 좋을 때도 있고 또 사소한 건 기억 못할 때도 많은데. 어. 그 킹키도 진짜 기억력 좋거든. 근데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는 거야. 그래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원래 오늘만 살아. 그래서 아, 어제도 아, 기억이 아. 안 나. <laughs> 나 여기인가요? 네 여기입니다. 자 간판부터 좀 엄청 맛집이야 보이잖아요 맛집이 많네. 메뉴가 많이 없어. 그치 일단 여기는 이름이 그 집. 그 집. 야그집 아. 가자. 아니 그러니까 거기 이름이 뭔데. 아그 아, 집이라니까. 아니 그래서 이름이 뭐냐고. <laughs> 이름이 그 집이라고. 난. 나는... <laughs> 아잘떡궁합이다 진짜. 우리 내가 지금 신났거든요. 그래서. 그래 보여 많이 그래. 먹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제 의견 한번 들어보세요 네. 별로면 바로 얘기해줘요 네. 일단 모밀은 하나씩 먹어야 돼요 모밀을 하나씩? 1모밀씩? 아, 1모밀하고 어. 여기 돌냄비 우동이 또 맛있어 돌냄비 우동 따로 하나 시키고 어. 그다음 만두 두개 어때? 두개자깐 <laughs> <잠깐만>, 그러면 은 메뉴가 6개야 <laughs> 두개 언니 <laughs> 만두 일단 하나만 시켜보고 생각해보는 거야 근데 어때? 우동을 시킬 거면 만두를 하나만 시키자 아, 아, 만두 얘기해봐. 하나에 몇개 나오지? 오늘 나처럼 사긴 했잖아 아 근데 또또야 만두 한 판에 10개 나온대 열 개? 그럼 두개 시키면 2 0개 나오는. 거야 그럼 언니, 언니. 또 떠야. 너 만두 4개 먹게 해줄게. 하나나 그래, 하나밖에 하나 안 먹게. <laughs> 판모밀 국수 3 개, 돌판 냄비 우동 하나, 만두 하나야. 근데 언니 이러다가 못 먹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단 말이에요. 나 요즘 안 그래. 내배 보여줘? <laughs> 안 보고 싶어. 괜찮아. 아예 어떻게든. 찬 오빠한테만 보여주도록 해. 준찬이도 안 보고 싶어? <laughs> 난 봤어. 나 같이 그 베트남 와. 갔다가 나 킹키한테 들켰어 내배 베트남 배에. 갔다가 잠깐 그 방심하고 있을 때 <laughs> 아니 엊그저께 통화하는데 언니 이불 속에서 거의 아무... 거의 나체였어? 아, 제가 <laughs> 나체였어 보통 이제 집에서 빨개 보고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나체로 있었는데 영상통화가 온 거예요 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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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보통 옷을 입을 법도 한데 안 입어 절대 잠깐만 <laughs> 만두 나왔어 와, 아, 언니 딱 결정해 와. 괜찮지? 괜찮다고? 야너 진짜 솔직하게 말해 이게, 이게 내가, 괜찮다고? 내가 솔직하게 말해볼게 지금 딱 봤잖아 딱한줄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인당 딱 다섯 개씩 먹게 밥을 어? 손 잡아줘 답. 나도야 특히 이런 만두면 그 왕만두 말고 이런 만두면 어. 난 처음에 간장 없이 먹는 거 좋아해 그래? 됐습니다. 대단한데? 사실 킹키가 먹자알이라서와와 와. 미안한데 한번더시해야될것 같아 왜냐면 은 이거 내가 말했지 너무 입에서 그냥 없어진다 아, 근데 나도 뭔지 알것 같아 알겠지? 없어지는 만두 한판 추가하겠습니다 나 그냥 킹키처럼 먹게 하나면 나 이렇게 같이 먹는 거 좋아해 <laughs> 어, 이러면 느낌이 완전 어? 이거 한번 따라 보세요 따라해. 여러분 만두를 먹고 단무지를 먹는 거랑 동시에 먹는 거는 전혀 달라요 음 입에서 처음에 아그작 할때 느낌이 전혀 달라요 이게 음 달라 이게 같이 씹히는 게 느낌이, 음음 씹히는 게 느낌이 음음나 미칠 것 같아 지금 나 미쳐 <laughs> 아씨나 지금 성분 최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냥 음식점에서 알려주는 대로 먹어요 이게 맛있어 파한 스푼 각자 넣을게요 무즙 두 스푼 겨자는 취향껏 약간 근데 이거 면사리 얘기를 안할 수가 없겠다 그 보통 몸밀집 가면 은 어. 이게 떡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 아 맞아 근데 얘는 그냥 뭉쳐져 있을 뿐이지 전혀 어. 그렇지 않아 그냥 찰기.. 살기... 와 이거 봐봐 살이 두개 중에 한 개를 전부 넣어 드시면 불지 않고 맛있대 음. 어때? 메뉴 선택 너무 탁월하다 그렇지 지금 그어비가딱빠지는데 지금 그 더위가 싹 가시는데. 음, 음. 진짜 여기 면을 너무 잘 보고 싶어요. 이면 자체가 맛있다. 응. 음. 그리고 여기 우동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건 뜨겁습니다. 와 이거 뭐야? 유부. 유, 유부가 이렇게 크게 들어있어와 음. 이거 뭐야? 유부. 유부가 이렇게 크게 들어있어 응. 탈구됐나봐. 아 국물 대박입니다. 아 너무 맛있다. 되게 힘들어. 응. 음. 맛있지? 미쳤지? 이게 어. 뜨거운 거랑 지금 궁합이 최고야 궁합 아 대박이라니까 또청아가 뜨거운 걸 좋아해 그니까 러 반응이 다르네 지금 모밀 처음 먹었더라 팔팔 끓는 거 특히 나 엄청 뜨거운 걸 좋아해 <웃음> <웃음> 와 진짜 두파안시켰서 큰일 보뻔네 내가 진짜, 진짜 뻔했다니까 내 진짜 미안해 근데 혹시 그래. 여기 셀프 코너에 단무지도 있어요? 저 어, 단무지 <laughs> 딱 하나만 있으면 돼요 딱 하나만 내가 <laughs> 가져갈게 어, 언니도 하나 줄까? <laughs> 그럴래? 고마워. 그냥 적당한 사이즈로 줄게. 아유, 참 귀여워라. 아유, 언제 이렇게 커서? 같이 먹는 <웃음> 고마워. <웃음> 음 <laughs> 어쨌든 간에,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요? <laughs> 나는 이 진행 방법이 되게 획기적이라고 생각해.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laughs> 또 유튜버로서의 삶을 살게 됐잖아. 그렇지. 그렇게 내가 하라고 했을 때는 뒷등으로도 음. 안 됐더니. 그러니까 처음에 청아가 했었다며. 만날 때마다 유튜브해라. 언니 유튜브 하면 대박 날 거다. 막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했었어요. 나이 정도면 진짜 회사 차려야 돼. 성구한 있는 거. 왜냐면 야. 실제로 조금 무서울 정도로 성견지명을 잘해. 음. 음. 그래서 어때? 요즘에는 그렇게 유튜버로 하고 있잖아. 막 알아보는 사람도 엄청 많아졌고. 너무 많아졌지. 오빠 나최근에 영국 언니랑 보러 갔는데 끝나고 나서. <laughs> 이러면서 오는 거야. <laughs> 팬분들이 보통 그런 분들이 많아. 진짜로 재밌어 요즘. 본연 어. 스트레스 받는 게 없으니까. 응. 하던 대로그냥 하는 거잖아. 맞아. 근데 맞아. 그 또또의 본연의 모습을 사람들이 좋아해 주니까 또또는 또 그게 그래, 너무 신나는 일이고 행복한데. 맞아. 사랑스럽잖아 그래. 언니가. 가 야. <laughs> 아 진짜. <laughs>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사랑스러워 <laughs> 아, 근데 딱 여기까지만 해줘. 눈 마트 좀 안돼. 근데 너네 혹시 배 찼어? 난 괜찮아. 나는 허리 딱 피면 돼. 디저트는 없으면 조금 이거는 아예 상종이 안 되는 정도거든요. 끝나지 나는? 않아요. 그러니까 애매해. 네 아, 그렇게 해야 돼서 디저트 먹으러 가 보시죠. 보시죠. <웃음> <웃음> 내가 진짜 좋아하는 빵집을. <laughs> 또갈 거야 거기가 진짜 오래됐거든 내 중학교가 양영중학교거든 양영중학교 바로 앞에 있어 아그 빵집이 아 언니랑 또 저랑 언니 지금 본 집이랑 2분 거리인가? 3분 와, 거리? 음. 그때는 거의 뭐 니네 집이고 뭐내 집이고 할 것이 맨날 그냥 거의 같이 산다시피 아이 또오반다네 뻥이에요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MSG 많이 그래서 우리가 맨날 이래요 약간 예로 뭐가 있냐면은 약간 성화가 아, 나 이제 유튜브 시작하려고 했더니 봤다고. <laughs> 그고 아직 공개가 안 하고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근데 이제 말씀하시는 순간 도착을 했습니다. 아와 냄새 대박이야. 아방 맛있겠다. 나 지금 미치겠어. 아니 17년도부터 아니 나 데뷔할 때부터 계속했네. 아나 지금 눈 돌아갈 것 같아. 맛있겠다. 다 맛있겠다. 어떻게? 목카빵레츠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저기 명란소금빵 하나 해 e 래 s g 나 이거 할래 어? 어떤 거 e 피 만주 저게 또 t s go. Let's go. l e t 오케이, 오케이. 어? 맞다. 여기 생긴 지 엄청 오래됐잖아요. 리 리모델링 네. 한번 하셨잖아요. 맞아. 야 하세요. 진짜 찐 그거구나. 진짜. 어 여기 한번 번 하신 거예요. 거야. 빵 하면 여기예요. 철, 솔직히 말하면. 저 여기 빵맛게안 먹어요. 알 수가 니다 이런 걸또 MSG라고 하는 거예요. 되게 많아요. 언니 안 빵집. 아 너무. 약간 차갑게 먹던데. 그치. 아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야. 보슬보슬. 쫀득쫀득 음. 사르르 딱 그거야. 음. 너 어쩜 그렇게 표현을 잘하니? 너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하나씩 가져가 보자. 원래 아, 세 분이면 희기님이 약간 엄마처럼 느껴지는데. 아나 느낌 왔어. 그렇지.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하나 둘셋 짠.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음. 한입 먹어야지, 아, 저 뭐야? 미안해. 어. 좋대. 진짜 맛있다 음. 이거 나는 이렇게 기본적인데 음. 부슬부슬하고 막 쫀득쫀득한 게 좋아 겉에는 쫀득 안에는 촉촉 음. 달달하면서 근데 엄청 달지 도 않아요 그 한국인 뜯지 아세요이저트안달때와 맛있다 별로 안 달다 이러면서 음. 맛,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음. <laughs> 딱 이게 그래 적당히 달아요 음. 약간 음. 떡인지 빵인지 조금 모를 정도로 쫀득한데 부드럽고 보슬보슬한 음. 부슬 느낌 부슬 <laughs> 뭐 이게 쫀득거림이 너무 맛있다 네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율동공원에서 잠깐 산책을 할 거거든요 좋아요 그러면 율동공원으로 가보시죠 확이지 <목소리> 않아? 오기만 해도? 야, 근데 되게 크다 여기가 어. 엄청 커 은근 커 81만평? 그, 그 정도로 커? 아, 81만평이래 <목소리> 어디? 진짜? 무기데 여기에 그 노래하는 분수대가 있었고 반려 문화 공간도 있고. 반려. 근데 여기에 최근에 생긴 게 있거든. 뭐? 그 캠핑장이 생겼어. 음. 와. 반려 동물이랑 같이 갈수 있는 캠핑장이야. 너무 어, 좋다. 진짜 좋아. 근데 진짜 덥긴 한가봐. 우리밖에 없어. <laughs> 사실 원래 여기 뛰는 사람도 많거든. 여기 되게 많아. 아니 강아지들이 통통해. 에긴해이 날씨에 뛰었다가는 쓰러지는 거야. 착한 매점. 자 마실 거 골라. 갔다. 자. 어. 아유 좋다. 씨. 여기서 술래잡기도 하고 실제로 달콩이 산책도 가끔 진짜 나오고 음. 킹키는 음. 학창 시절 때 어땠어? 모범생이었을 것 같아. 나는 맞아. 반장, 부반장, 회장을 안 해본 연도가 없고. 와. 음. 근데 그거는 그냥 장기자랑 나가고 싶어서. 오. 왜냐면늘몇밤 반장 나와 막 이런 걸 하잖아. <laughs> 근데 그냥 나갈 수 있었는데 굳이 아아 달라 달라 장까지 하면서 그 당시에 막 유행했던 그런 노래 같은 거못 쳤어? 소녀시대, 2NE1, 샤이니 딱 우리 때야 동방신기 팡팡 아막 이렇게 아이돌 맞아. 막 이거였으니까 야 우리 추억 돋는다 야 그럼 야 너가 노래 하나 만들어주면 안 돼? 분당에 뭔가 이 자랑 같은 느낌 음, 오케이 오케이 됐어 5, 6, 7, 4. 8 천당 아래 분당 천당 아래 분당 <laughs> 엄청 살기 좋아요 천당 아래 분당 맛있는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엄청 맛있어요 천당 아래 분당 <laughs> 진짜 이제 분당에 사는 사람들이 여기 살기 너무 좋다 그래서 아니 야너 뭐야 <laughs> 그러니까 진짜 분당 사람인 거거든요 실제로 그리고 운동하시는 분이셔고야너 <laughs> 언제 파마 했어? 어? 네. 오늘 했어? <laughs> 잘 뽑았다 너 지금 잘포이 같아 지금 이거 거예요? 짜는 거 아닙니다 실제로. 저, 저기서부터 너무 시끄러워. <laughs> <laughs> 안녕히 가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음 장소로 갈 네네. 거거든요. 그러면 네네. 다음 장소로 가보시죠. 지금 여기는 이제 야탑역으로. 야탑. 나왔어요. 야탑. 여기로 네. 말할 것 같으면 아, 저희의 또첫 만남. 아, 그래? 저희가 여기에 있는 학원에서 처음 만났어요. 사실 여기가, 여기가 우리의 그거 거의 그거구나. 찐 홈, 홈타운이야. 인생의 열정을 제일 많이 쏟은 곳. 던 그리고 실제로 저는 야탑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맞아요, 저기 저쪽 그리고 또 여기 맛집이 많아요. 그래서 여, 여기 그러면뭐 생각나는 음식점 같은 거 있어? 우리는 한 번에 얘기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뼈해장국. 진짜 많이 먹었나 보다. 이거는 저희 팀애들이 싹다 아는 거예요. 바로 저기에 <laughs> 1인자 감자탕이라고 있어요. 사실. 아, 사실 저기예요 근데 저기도 아쉽게도 섭외가 되지 않았어요. 왜냐? 또 인기가 많아. <laughs> 원래 원래 많구나. 근데 또 여기가 뼈해장국. 맛집들이 또 몰려 있어요. 신기하게 여기. 그러니까 바로 여기 다른 감자탕. 어, 어, 그래가지고 또 다른 감자탕 집을 먹으러 갈 거고. 음. 그러면 감자탕 먹으러 가. 보시죠. 아안 되겠다. 고정 가자 이거. 이거 우리 왜 킵이 잘맞자 감자탕. 와. 이 중에서 어떤 걸로 할래? 종류가 많아. 나는 그러게. 우거지 할래요. 우거지? 나도 나도 우거지. 나는 선지가 우거지. 너무 좋아. 뼈 그럼 나 선지 장구? 우거지 좀 넣어주시냐고 약간 애교 해봐야겠다. <laughs> 어 우거지 해장국 두 개랑 뼈선지 해장국 할 건데 해장국 뼈산지 해장국에 우거지도 들어가요? 아네 원래, 아, 원래 아, 조금씩 네. 들어가요. 아, 아, 네. 진짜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잠깐만 방금 감사합니다라고 했거든. 감사합니다. 혹시 서로의 첫 인상이 어땠는지 말할 수 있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는 청하는청하는 청하는 어려웠고. 어쨌든, 아티스트로 만났고, 오, 그치, 가수로 그치. 있으니까 음. 나는 근데 그게 좀 심한 사람이야. 비즈니스로 확실하게 또. 정확하게 해야 된다. 음, 음, 음. 딱 존댓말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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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내 언니한테, 친해지고 싶은데 오빠가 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막 이랬던, 어, 이랬었어 음. 근데 뭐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 서 시간이 어, 답이었다. 그지 그, 또또는 음. 가비가 또또를 이거 정말 웃기네라고 소개를 시켜줬는데. 맞아, 맞아. 웃기지 않은 거야. 너가 안 웃겼다라는 기보다는 웃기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어. 아 맞아. 근데 나는 그때 좀 낯을 가리는 성격이었어가지고. 근데 언제 그럼 내가 웃긴 걸 알았어? 이제 스테이 투 나이. 하고 플레이까지 같이 하면서 이제 대기시간을 이제 보니까 뭐가 좀 있네? 이러면서 <laughs> 그리고 청하가 진짜 대박인 게 먹을 거를 진짜 잘 챙겨줬어요 과자부터 서 시작해서 뭐 그냥 간식 그런 같은 이랑 청하 단독화 찍으러 가면 이제 우리, 우리 노는 거 우리 거야. 이제 봉투 자리 놀자 놀자 아, 야, 우리 놀자 설없어철어 <laughs> 약간 엄마 일하러 갔을 때 우리 약간 노는 느낌으로 너무 최고였지 어쨌든 아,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드세요 아 냄새 맡으니까 다시 식욕이 좀 올라와요 네. 이게 장난이 야음 진짜 뼈 부드럽다 와 바쓰다 바로 방금 음와 근데 여기 진짜 뼈 부드럽다 와 바쓰다 바로 방금 방금, 방금, 방금 봤어 네. 근데 나 여기 우거지 충분히 주는 거 너무 좋아 응 음, 우거지 되게 많죠 이 우거지를 많이 먹어야 돼 변비에도 예방되고 음, 음. 아우 맛있다. 아, 죽인다! 와, 아, 진짜 언니 근데 부러워. 나도 이렇게 방송하고 싶어. 한번 해보자. 빨 나는 난, 난 성격이 그렇지. 안 돼. 나 죽인다, 이형안 돼. 해보자, 해보자. 아니, 해보자, 해보자. 연습 한번 해. 아, 이런 건나 처음이 어려운 거야. 해보자, 해보자. 빨리. 자, 궁궐 한입 먹고. 한입 먹고. 한입 먹고. <laughs> 죽인다. 죽인다. 아! 죽인다. 아! <laughs> 아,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그러면 보통 이런 걸 밥을 말아 드세요. 어떻게 먹어요? 솔직히 말아야 돼. 말아요? 전 이미 말았어요. 말아야 돼. 진짜? 왜냐면 밥알에 국물이 배어야 돼. 아, 근데 나는 반 정도 먹다가 반 말아요. 어, 나는 반대. <laughs> 진짜? 반 말고 먼저 말아 버리는구나. 먼저 말고 근데 이게 스타일 이다 있는 게 저희 영우라는 친구, 블랙티라는 블랙퀴. 친구인데 걔는 뼈를 이런 뼈가 나오면 싹다 발라. 발라서 이렇게 담궈놓지싹다 발라서 담궈서 그때 밥이랑 같이 먹어. 근데 맞아. 그러잖아 우리 다 먹었을 때 이제 먹어. <laughs> 그게, 그게 조금 그게 왜냐면 안 좋아. 꼭 바르냐고 못 먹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완전 수급병? 있죠 나, 난 우리 있다 생각해 어? 어떤, 어떤 거? 거? 예를 들어 언니랑 최근에 연극 봤는데 배우분들도 어떤 액팅을 할거 아니야 음. 그걸 한 호흡에 다 같이 맞춰줬으면 좋겠는 게 있어 <laughs> 아야 야, 너도 그거 봤어? 어? <laughs> 조금 다르지 않나 이런 게 보이는 거같다른 게... 거면 다른 거에도 리듬이 있었으면 좋겠어 다다다다다다 음. 이런 게 음, 자꾸 신경 ]이다. 쓰여 그리고 뭘 보더라도 앙상블 <laughs> 그분들을 보게 돼 나도 그래! 나도 그래! <laughs>

음 내가 질문을 애들한테 하고 맞추게 하는 거구나. 맞출 수 있을 거? 쉬운 것부터. 네. 킹키는 땡땡을 닮았다. 오빠 닮은 거 없는 걸로 유명한 건데? 힌트를 하나만 드리자면 사람은 아니에요. 킹키는 <laughs> 혹시 그건가? 그냥 말해 보세요. 강아지 똥. <laughs> 정답. <오> <laughs> 오빠 근데 그거 대난 처음 들어봐. 그 강아지 똥이라는 캐릭터가 있어. 되게 억울하게 생겼네. 어. 난 캐릭터인지 몰랐어. 그나 알아, 진짜 알아. 강아지 똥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진짜 똥을 닮았다는 게 아니고. 그 겜도 잠깐. <laughs> 아, 이거 너무 쉬운데. 또또의 얼굴을 보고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말한 관상은 뭐 여러 가지 있잖아. 똥상이다. 먹방 유튜버상이다. 이런 말도 많이. <laughs> 그럼 그거 빼고 <laughs> 근데 약간 또또도 어. 그렇고 나도 그렇고 사람들이 음. 댄서라고 어. 생각 안 하고 음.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잘안 풀린 개그맨이라고 말이 많이 들죠나그 질문 진짜 많이 받아. <웃음> <맞아>. <웃음> 실제로 지금도 물어보고 있어요. 대학병원 간호사상 <웃음> 맞습니다. <웃음> 그냥 병원도 안 돼요. 대학병원, 대학병원 간호사상. 김기현님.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어... 어떡해 <laughs> 야 우리 한 이틀 있었던 것 같아 나안 끝나 지금 하루가 너무 길어 야 지금 이게 하루에 벌어진 <웃음> 일이라고? <웃음> 하루가 너무 길어 언니나 원래 하루가 짧은데 나도 이제 분당 사람 된거 같아 아, 나는 네. 그 분당에서의 어떤 그 추억은 많이 없잖아. 그치. 근데 친구들의 그런 이야기 듣고 이러니까 네. 또좀 재밌었고. 아니 나도 그 소개시켜줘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 킹키한테좀 좀 아쉬운 그거? 것도 있고. 어떤 거? 그때 알아서도 재밌었겠다. 아야 그때 알아서니까 미겠지야너 우리한테 뭐 태어나와! 그러니까 그못 태어나 와. 그러니까 약간 막 빌려. 그런 추억도 있으면 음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지. 막. 언니랑 진짜 많은 추억이 진짜 있구나를 한번더 느낄 수 있었던 그러니까. 시간이었. 뭐 오빠랑 함께해서 더 즐겁고 오. 막 제가 원래 이렇게 텐션이 막 높지 않은데 재밌게 한것 같아. 요 음. 근데 진짜 그랬어요. 막그 카메라 안돌 때도 음. 옛날 얘기 막 계속 하면서 맞아. 되게 어린애 같은 거야. 오. 그 모습이 옛날 그, 그 시절을 떠올리고. 는 그게 막 얼핏 얼핏 보이는 거야. 근데 음. 그게 너무 예뻐 보이고 좋다. 제 사랑. 끝난거래. 어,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천당 아래 분당. 천당 아래 분당. 엄청 살기 좋아요. 좋아요. 천당 아래 분당. 맛있는 것도 <laughs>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엄청 <laughs> 맛있어요. 천당 아래 분당. 천당 아래 분당. 천당 아래 분당. 천당 아래 <laughs> 좋아요. 천당 아래 분당. <웃음> <웃음> 분당으로. 오세요. 오세요. 나도 살아야 될것 같아. 난 여기 안 살아 근데. 야, 너 갑자기 내일 이사하는 거 아니야?